안녕하세요. 러버볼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정착 후 1년이 지나가는 시점에 해야 할 일과 귀국할 때 중요한 은행 관련 내용에 대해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캐나다에 입국하셔서 자동차를 구매하셨고 월세로 지내고 계신다면 자동차 보험과 세입자 보험을 갱신해야 하는데요. 제 채널에서 언급했던 올스테이트 보험사를 이용하신다면 어플을 통해서 간단하게 리뉴얼이 가능합니다. 앱에 접속해서 보시면 자동차 보험과 세입자 보험 모두 가입 기간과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고 앱에서 바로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앞으로 있을 기간이 1년이 채 안 되는 경우에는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월 단위로도 변경해서 가입이 가능한데요. 다만 월 단위로 지불하면 연 단위보다 조금 비싼 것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중간에 차를 팔 계획이거나 1년 내에 귀국이 예정돼 있어서 1년을 다 채울 수 없을 때 월 단위로 할 수도 있겠지만 해지를 하면 환급을 해주기 때문에 연 단위로 가입해도 번거로운 점은 없습니다. 환급은 은행 체크로 발행해서 우편으로 보내주는데 한국 주소를 말해주면 국제 우편으로도 보내주기 때문에 한국에 돌아가셔서도 환급을 받는데 어려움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갱신을 하실 때 그대로 결제하지 마시고 상담사하고 통화를 하셔서 캐나다 입국할 때 정신없어서 꼼꼼히 챙기지 못했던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하셔서 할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상담사랑 통화하다가 디스카운트를 더 받을 게 없냐고 물어보니까 개별 주차장에 주차를 하는 것도 할인 항목에 있다고 해서 추가 할인을 받았었습니다. 월세보험의 할인 항목은 자동화재 알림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으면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다니까 해당되신다면 꼭 적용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건강보험인 MSI 카드를 신청하는 일입니다. 물론 1년 만에 귀국을 하신다면 신청할 필요가 없지만 계속 머무를 계획이시라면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카드만 있으면 입국 13개월째부터 온 가족 모두가 의료 서비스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요. 저희처럼 자녀 무상교육을 위해서 학생 비자로 왔어도 당연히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를 추가 등록할 때 해당 학교에서 특정 보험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사보험을 따로 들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1년에 100만 원이 넘는 보험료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신청이 가능한 시기는 1년 전에 입국한 달인데요. 예를 들어 2023년 8월 중 아무 날에나 캐나다에 입국하셨다면 2024년 8월 1일부터 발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물론 보험 적용은 1년이 넘어가는 날부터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먼저 MSI에 전화를 해야 합니다. 온라인으로 하면 좋을 텐데 전화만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화를 하면 신청할 사람의 이름, 생년월일, 주소 같은 기본적인 정보를 물어봅니다. 그러면 며칠 후 기본 정보가 적힌 서류가 집으로 우편 발송되는데요. 그걸 받아서 오타가 없는지 체크하시고 추가 증빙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입국 시 받았던 비자 혹은 갱신받은 비자 사본은 필수고 주소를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영수증 사본 같은 게 필요한데 제출하라고 안내되어 있는 서류들을 꼼꼼히 챙겨서 다시 우편으로 회신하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는 담당자마다 요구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사례와는 상관없이 가급적 내란 서류는 다 내는 게 좋습니다. 혹 보완 서류가 필요하면 연락이 와서 이메일로도 보완 제출하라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 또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한 번에 잘 챙겨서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MSI 카드의 유효기간은 보내시는 비자의 만료기간까지입니다. 갱신이 진행 중이라면 일단 기존에 가지고 있던 비자를 보내서 MSI 카드를 발급받으시고 추후 갱신된 비자를 다시 보내서 갱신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아마 입국 전에 가입하면서 설정했던 1년 만기의 사보험 기간 때문에 보험 커버 기간이 애매해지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월 중간에 만기가 되면 무보험 상태로 몇 주를 보내야 하기 때문에 MSI 카드 발급을 받을 때까지 그 몇 주 동안을 커버하기 위해서 사보험을 추가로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MSI 카드 혜택은 언급한 대로 무료 병원 진료인데요. 독감 같은 백신을 인터넷으로 예약도 할 수 있고 특히 청소년까지는 무료로 치과 기본 체크업은 물론 충치 치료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챙기셔야 할 부분입니다. 참고로 불소도포는 작년에 무료에서 유료로 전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귀국할 때 반드시 챙겨야 할 사항인데요. 은행 계좌에 관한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캐나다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TD뱅크의 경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계좌 종류가 일정 금액의 잔고를 유지해야만 계좌 유지료가 면제가 되는 유형의 계좌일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캐나다 계좌에 몇천 달러를 계속 놔둘 게 아니라면 계좌는 꼭 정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국에 돌아와서도 일정 기간은 캐나다 계좌가 필요한 상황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중고차를 출국일에 거의 맞춰서 판매를 하게 되면 판매 대금이 입금되는 시차가 있을 수도 있고 위에 언급한 보험료를 환급받는데도 시간이 걸리게 되는데 캐나다 계좌가 유지되고 있어야만이 deposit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유학원 매뉴얼에는 캐나다를 떠나기 전에 현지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조인트 계좌를 반드시 설정하라고 안내를 하고 있는데요. 조인트 계좌라는 것은 제 계좌를 저 대신 관리해주고 나중에 계좌 해지까지 대신 처리해줄 사람을 은행에 같이 방문해서 등록을 하는 건데 사실 누구한테 부탁을 하기도 어렵거니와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한국에서 온라인으로 아주 간편하게 계좌를 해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 캐나다에 계실 때 TD뱅크에 본인의 한국 휴대폰 번호를 반드시 추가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캐나다 현지 번호만 등록되어 있으면 캐나다를 떠날 때 캐나다 번호를 해지하실 거기 때문에 좀 더 복잡한 방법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번호가 TD뱅크에 등록이 안 되어 있다면 캐나다 번호가 살아있을 때 인증을 통해서 추가 등록을 하시거나 혹시 번호를 해지한 상태라면 은행에 방문하시면 간단하게 한국 번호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등록하셨으면 미리 TD뱅크 EasyWeb에도 로그인 절차를 완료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팅된 상태에서 한국에 계시면서 환급 등 모든 업무가 끝나셨으면 TD뱅크에서 한국 계좌로 해외 송금까지 끝내서 잔고를 0으로 만드신 후에 EasyWeb에 로그인하셔서 해지 절차를 거치시면 되는데요. EasyWeb에 로그인할 때 등록하신 한국 번호로 인증을 받은 후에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Easy웹 메인 화면에서 내 계좌번호가 보이는 것을 클릭하시면 화면이 바뀌면서 우측 하단에 상담원과 채팅할 수 있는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캐나다 현지 영업시간에 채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국 기준 밤에 클릭하셔서 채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응답은 생각보다 바로 오는데 계좌를 close하고 싶다고 말하면 상담사가 물어보는 계좌번호 마지막 세 자리 숫자를 답하시고 왜 계좌를 닫으려고 하냐고 물어보면 그냥 한국에 돌아왔다 정도로 답하시면 어려움 없이 계좌를 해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